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사명과 의탁입니다. 본문 누가복음 십 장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갈릴리의 여러 곳을 다니시며 순회 설교자로 활동하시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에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맡기심, 그리고 그들의 의무와 특권에 대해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 칠십 명을 복음 전파자로 파송하셨습니다. 앞서 열두 제자를 파송하셨던 것을 기억한다면 예수님은 지속적으로 제자들을 파송하고 돌아와 피드백하고 하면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셨던 듯 합니다. 그런데 칠십 명의 제자가 있었던 말은 약간 우리에게 생소합니다. 표준 새번역에서는 칠십이 명이라고 표기되기도 하-, 했지만 이는 성경 사본의 선택일 뿐 내용에서는 별 차이가 없는데요. 여튼 예수님은 칠십 명의 제자를 왜 세우신 걸까요? 예수님은 칠십 명의 제자를 임명하여 보내시긴 했지만 약간 이 부분은 그들의 세계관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세상 모든 나라의 숫자를, 어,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의 숫자를 히브리어 성경 구약의 세계관에 따라 칠십 개가 있다고 막연히 생각했던 듯 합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어, 전 세계에 몇, 몇 개의 나라가 있는지 잘 모르는 것처럼 아마도 한국 사람은 이에 대해 관심이 별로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들은 어, 온 세계에 칠십 개의 나라가 있어 라고 하면 전 세계라고 생각했던 듯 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구약적 세계관에 근거해서 칠십 명의 제자를 보내신 것이 아닐까 하고 누가 사도는 유추하는 듯 합니다. 그리고 누가 사도가 집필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요, 당대의 성도들에게 메시지를 줄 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의 오늘 우리에게 또 앞으로의 세대에게까지 적용되는 어떤 포괄적인 메시지를 즐겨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의 표현 방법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온 세계로 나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은연중에 주고 있는 듯 합니다.
이 절입니다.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아멘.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보내지는 이 칠십 명의 전도자들에게 예수님은 기도해야 할 주제를 주시는데요. 일꾼 요청입니다. 자신들이 일꾼이 되어 파송받으면서 그들은 동시에 더 많은 일꾼을 보내어 달라고 기도하라는 요청을 받습니다. 어쩌면 칠십 명이면 적은 인원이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관점은 추수할 것은 많다, 일꾼은 적다, 그러니 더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얼마나 많은 추수거리가 있는 건지, 얼마나 더 많은 일꾼이 필요한지 모릅니다. 물론 그건 주님이 정확히 아시니까 우리에게 사명을 감당하면서 더 많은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것이죠. 어쩌면 예수님은 누가 사도가 의도하듯이 온 세계를 향해 시선을 두고 계신 듯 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사명과 의탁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또 의도적으로 힘을 내어 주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주님 뜻을 이루기 위해 생각과 말과 행동을 삼가며 살아갑니다. 복음의 전달자가 되기 위해서도 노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나 하나만 잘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일꾼을 더 보내달라고, 주의 사역이 더욱 확장되어야 한다고 그 일꾼 보내주시기를 주께 의탁하라는 말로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사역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도하는 겁니다. 어떤 기도요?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말입니다. 동시에 해야 하는 것이죠. 마치 제자들이 복음 전하러 가면서 일꾼을 더 보내달라고 요청하는 기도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순절 첫째 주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사명을 지혜롭게 감당하는 일꾼이 되게 해달라고 말이죠. 지혜로운 일꾼? 충성된 사자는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한다고 했는데 내가 그런 사명자가 되게 하소서. 동시에 내 힘만이 아닌 주님의 능력을 의탁하며 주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신자가 되게 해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신실한 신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